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학 교과서 팔십육 쪽과 팔십칠 쪽, 수학 익힘책 오십팔 쪽과 오십구 쪽을 살펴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평행사변형을 알아볼까요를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교과서 팔십육 쪽을 펴주세요. 활동 일. 빨간색으로 표시된 사각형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두 개의 사각형이 보이는데요. 먼저 둘 다 사각형이고요. 그래서 변과 각이 네 개씩 있습니다. 그리고 평행한 변이 두 쌍이 있고요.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네요. 활동 이. 평행한 변의 수에 따라 사각형을 분류해 봅시다. 먼저 모든 사각형에서 평행한 변의 수를 살펴볼까요? 가는 평행한 변이 두 쌍이고요. 나도 평행한 변이 두 쌍이네요. 다는 평행한 변이 한 쌍이고요. 라는 평행한 변이 두 쌍이네요. 마도 평행한 변이 두 쌍이고 바도 평행한 변이 두 쌍입니다. 선생님은 평행한 변이 두 쌍인 것과 평행한 변이 한 쌍인 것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가, 나, 라, 마, 바는 평행한 변이 두 쌍이고요. 다는 평행한 변이 한 쌍이네요. 사각형 가, 나, 라, 마, 바의 공통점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세요. 평행한 변의 수를 살펴보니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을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지 이야기해 보세요. 선생님은 두 쌍 평행사각형이라고 정하고 싶네요. 그럼 수학자들이 무엇이라고 부르는지 알아봅시다. 약속하기. 이렇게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모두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 잘 기억해 주세요. 활동 삼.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알아봅시다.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를 비교해보세요. 모든 변의 길이를 재어볼까요? 여기는 일 점 팔, 여기도 일 점 팔, 여기는 이 점 칠, 여기도 이 점 칠이네요. 여기는 이 점 이, 여기도 이 점 이고요. 여기는 이 점 칠, 여기, 여기도 이 점 칠이네요. 여기는 일 점 삼, 여기도 일 점 삼, 여기도 일 점 삼, 여기도 일 점 삼 센티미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살펴보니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를 비교해 보세요. 모든 각의 크기를 재어볼까요? 여기와 여기는 육십오 도, 여기와 여기는 백십오 도네요. 여기와 여기는 육십오 도, 여기와 여기는 백십오 도네요. 여기와 여기는 백사십 도, 여기와 여기는 사십 도네요. 살펴보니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세요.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이고요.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네요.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죠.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이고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네요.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이고요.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네요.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죠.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이고 여기 두 각을 합하면 백팔십 도네요. 그렇죠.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이 모두 백팔십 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게 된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야기해 보세요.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서로 같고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서로 같으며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활동 사.
평행사변형을 완성해 봅시다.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한다고 했죠? 먼저 첫 번째 사각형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점을 찍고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두 변을 볼까요? 이 두 변의 기울어진 정도가 서로 같죠? 따라서 평행사변형이 잘 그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사각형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점을 찍고 이어주면 되는데요. 이 두 변을 볼까요? 이 두 변의 기울어진 정도가 서로 같죠? 따라서 이 두 변은 평행이고요. 다른 두 변을 볼까요? 이 두 변도 마찬가지로 기울어진 정도가 서로 같죠? 따라서 평행사변형이 잘 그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활동 오. 평행사변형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봅시다. 먼저 첫 번째 평행사변형을 볼까요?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고 했죠? 따라서 여기는 사 센티미터이고요. 여기는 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평행사변형을 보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다고 했죠? 따라서 여기는 사십오 도가 되고요. 여기는 백삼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를 모두 푼 친구들은 수학 익힘책 오십팔 쪽과 오십구 쪽을 모두 푼 다음 수학 익힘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